단수예요 단수에요? 복수가 아닙니다. 복수는 셀프인데 네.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수잖아요. 네. 근데 뭐, our, 우리의 셀프, 뭐, 그러면 our s 셀프즈가 되겠고요. F가 V, E, S로 바뀌어. 그 다음에 너, 이때는? 일단이, 일단 집단 전체가. 가지고 있는 유전자. 통합입니다. 유전자 빈도. 이 아래 이제 합이 마인 메르크 버치이 나는데, 이게 우선 구하는 거. 출력이 열선 구하는 거. EPQ가, 아이들을 조립시키는 목적, 음, 그렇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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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근에, 뭐, 매개졌습니다. 음. 가장 중요한 문제는, 세계적 문제를, 그러면 이제그 생물 다양성 손실은, 오, 음, 우려가 되었습니다. 삼각형은 안 되나요? 직각 삼각형. 음. 이 사이 세타는아까가밑변을 음. 어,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가 와, y 되네요. 여기가 y예요. 음. 어, 그러면은. 이렇게 하면은 R분의 Y가 돼요. 음, 그 다음에, 여기 똑같이, Y를 적어주고, X를 적어준 다음에, 여기를 R로 적어줄게요. 코사인 세편는알 R분의 X로 되어있는 게, 어, 여기 밑편으로, 이렇게, 내려가니까, 이렇게, R분의 X가 돼요. 여기서 도 이제, 얘네들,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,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, C가 마지막으로. 여기도, 그 감, 그, 부정이니까. A, D, u U. 마 h 널 m a r 한계 생산량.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, 감소하고, 네. 성자가 생기면 바라들이 모여서 담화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담화에는 성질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통일성, 응집성 있는데요. 일단 통, 통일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보면, 통일성은 말 그대로 그 대화를 하는데 있어서 하나의 주제로 Thank you, Thank you. Thank you.